Hello. 우와, 신혼부부다, 신혼부부. 어서 오세요.
Oh my god, is that Theo?
어, 뛰어 여기.
아, 띠온 여기. 아, 맥스구나.
그치?
아니, 맥스 왜 살 빠졌어? 아니, 우리 슈미 너무 커서.
너희가 너희 애들이 커서 그런가 봐.
어, 그런가 봐.
어서 오세요.
Oh my god.
슬리퍼 신어, 슬리퍼.
아, 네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뛰어 엄청
띠오 진짜
이나
커.
너무 아, 슈미 진짜 개뚱뚱하다.
슈미가 훨씬 더 커. 훨씬 더 커. Oh my god.
Oh my god, 슈미 진짜 뚱뚱하다.
미나야, 너 머리 너무 예뻐.
아, 귀여워. 아, 고마워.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헤헤.
슬리퍼 신으시고 일단 저희 집에 살짝 이슈가 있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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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우리?
어, 그 springtail이라고 it's like sesame seed size.
어.
It's it, they are homeless, but they are some on the floor.
어, they're everywhere. 아, 진짜?
Uh, yeah.
괜찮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돌돌이로 다 돌리고 있긴 한데 너, 우리가 미리 말하면 너희 안 올까봐 미리 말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개웃겨.
<laughs> 미리 말하면 음 다음에 갈게 할까봐 방금 딱 카메라 켜고 지금 미나랑 리차드 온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무슨 와인 색깔 옷 입은 애들이 여기 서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야? <laughs> 벌써 왔지?
Sorry about the uh, condition of our hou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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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rries. Oh, your condition is so much better.
Hi. Oh my God.
Your hair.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언니 근데 나 인사 안 했어. <laughs>
너무 예쁘지?
Oh, looks so good.
어, thank you,
그치?
I remember in my mind, Theo was huge when I first met him,
thank you.
그치, 그치.
and Maxie,
귀여워.
Is he that much bigger?
way bigger.
So much bigger.
He's way bigger.
Oh,
Oh my god.
Like at least two times.
I'm so jealous. Come here, buddy.
Wait, I want a normal size. <laughs> My cat is too overweight.
How much does he weigh?
twelve point two right now.
It's probably, what, two pounds more than Theo? Theo's probably around ten.
아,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
좋아요?
좋아.
우리 서버브로 옮길까?
내가 너네 올 때마다 그러잖아.
<laughs> 그러니까 갈까?
항상 미나가 우리 자리가 너무 조그마다고 빨리 옮기고 싶다고.
아, 나 너무 너무 우리 내년 일월에 끝나 언니.
근데 이사 갈 생각 있어?
어, 그래서 우리 이사 이사 가야 돼.
빨리 조비세요 지금.
Did you get the sheets? I think we should wash them.
No. 어?
Yeah, let's do it.
일주일 전에 우리 친구 한 명 와서 자고 갔거든. 근데 그 너희 시트 빨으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에 피곤해서 못 빨고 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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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너무 귀엽다. 이건 뭐야? 다 cat toy야?
와,
우리도
Cat toy, cat toy.
집이 너무 예쁘다.
응.
아니 그니까 아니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이뻐.
와봤으면서 왜 안 와본 것처럼. 아, 여러분, 아, 제가 카메라를 너무 늦게 켰어요. 아니, 미나랑 리차드가 <laughs> 이탈리아에서 결혼하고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저희 집에 다시 놀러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너희 결혼식 아직 그거 돈 안 줬거든? 나 오늘 책 써드릴게요.
아, 진짜 이 언니 계속
아니, 자꾸 내가 미나한테 너 뭐 필요하냐고 물어봤어. 근데 미나가 야, 너희 근데 진짜 없어?
없어.
있잖아.
아니 우리 언니 그럼 언니한테 말할까? 아니
뭐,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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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해. 필요한 거 뭔데?
오, 아니야, 하지 마.
아니
아니, 아니, 말해봐. 아, 이거 말해봐. 어차피 버짓은 정해놨어.
아 그래?
어.
아니야.
왜?
아니 근데
아, 왜?
아이씨, 말해봐!
네 빗속말로 쏙. 아, 빨리 말하라니까.
아니, 말하지 말래. 혼나서 지금.
어차피 안 사줄 거야. 그러니까 빨리 말해봐.
Who's that?
어, 어, that's me! 아, 이천십팔.
와.
와, 어렵다, 어렵다.
Oh, wait.
아, 귀여워.
야, 얼굴에, 얼굴에 그 baby, baby fat 있잖아.
언니도 baby fat이라는 게 있었구나.
어. 봐봐.
All right. Uh,
귀여워.
지금 울세라 조져가지고 볼살 삭
아이씨.
볼이 이게.
yeah, there are a couple more pictures.
진짜 낙지 색깔 이쁘지 않아?
너무 예뻐. 눈 색깔도 이것도 예쁜데?
아, 예뻐. 음.
So cute. 우, 우, 우.
슈민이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는데.
슈미는 그리고 이렇게 무거워서 못 안고 있어, 내가. 그러면 오빠 우리 티오를 훔쳐서 우리가 가, 차에 넣고 아침에 가자. 새벽 여섯 시쯤에.
그래 그래.
그리고 슈미를 오빠가 데려와. 언니 오빠 자고 있을 때. 그리고 swap해.
그럼 뭘, 뭘, 뭘 봤지?
Swap해. 어.
아닌가?
귀엽다.
어.
아시 플라자야?
아, 아시. 여러분, 저희 오늘 편백찜 할 거거든요. 편, 편백찜. 미나가 먹고 싶은 일단 그 단호박을. 야, 너 이거 먹어봤어?
그렇죠. 뭐야?
Golden dragon fruit.
아니, 안 먹어봤어. 맛있어?
이거는 진짜 다, 달다? 근데 만약에 너 변비 생기면 먹어.
아, 그래?
진짜 직방이야.
직방이야?
야, 시, 삼십 분 안에 바로 나와. 아, 진짜, 진짜로. 저기 fiber를 진짜 많대. <laughs> 일단 bok choy.
미치겠다.
이거랑 그 우리 배추, 배추도 사야 되고. 혹시 파도 먹을래? 파도 잘라가지고 넣으면 맛있긴 한데 같이. 그거 살까? 하나만 사면 돼. 하나. 어, two for one dollars? 어, 그러면 두 개. <laughs> 그리고 숙주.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하나. 이거랑 어, 단호박 어디지? 단호박 이쪽 어디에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버섯 저기 있다. 팽이 좋아하면 두 개 사. 이거 스팀하면은 좀 작아지니까.
이거 팽이 잘못 사면 썩어 있더라고.
아, 신내 나는 거? 음, 괜찮지 않을까? 괜찮아 보이네. 아, 표고 저기 있다. 끝에, 끝에. 이걸로 할게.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응. 야채는 이, 아, 배추. 배추까지 사면 끝.
So we only need.
미. 아, 편백찜 진짜 맛있겠다. 너무 오랜만에. 네 개 정도 있으면 되겠다. 이건 내가 따로 들게.
오케이.
아, 영수증 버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왜 이렇게 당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야, 당근 주스.
어머, so sweet. 진짜 이 언니 정말.
야, 또 미나가 좋아한다 해가지고 우리 사놨지. 홀푸즈 가서.
음, 음.
맛있지? 이거는 이거 먹기 좋게 그냥 자를게. 예쁘게 안 하고. 그 십자가 그 모양 안 낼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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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지 마, 알지 마. 먹기 좋게.
어. 일단 버섯 한 이 정도로 자르고. 아, 버섯 너무 맛있겠다. 근데 어린이 친구들도 버섯을 좋아하던가? 난 내가 어렸을 때 안 좋아했거든?
요즘 어린애들 잘, 잘, 잘 먹던데?
내가 십 대 때는 이거 안 좋아했거든, 버섯. 특히 표고버섯. 그 느낌이 싫어가지고.
음, 음.
근데 지금은 표고버섯 없어서 못 먹어.
진짜.
<laughs> 너무 맛있어. 하, 또 리차드가 버섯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야채 뭐냐 물어보니까 버섯이면 된대.
맞아.
<laughs> 그래서 버섯 많이 샀어.
난 옷 좀 갈아입었어.
응, 편한 걸로 갈아입고 와. 너 옷 줄까? 내가 줄게. 나도 옷 갈아입게. 잠깐만.
아, 이거.
내 나의 고심이.
아, 진짜 귀여워.
귀엽다.
읽어봐, 오빠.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생각보다 잘 그렸는데?
어, 너무 잘했다. 역시 very good, very good.
귀여워.
아, 이거
너네 우리 고양이들 보러 왔지, 솔직히.
어. 우리 말고. 이빨도 조그만 슈림이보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엽지?
사이즈가 딱 좋아. 깜짝이야.
손 조심해.
오, 괜찮아?
어.
어, 앞치마 정말 다행이야. <laughs> 단호박 맛있는 냄새.
와, 엄청 싱싱한 냄새 나.
음, it's a fresh smell. 오케이, 순두부 짜글이 만들게요.
Well, she's like, yeah, like ten minutes from here.
순두부 짜글이. 이 순두부 짜글이 진짜 간단해가지고.
Two boys. After Maxie was
Just go to
Oh, I, I told her and how
어, 벌써 맛있는 냄새 나.
no dragon is like probably For this?
your face.
mm-hmm. Summer, and that I think it
Yeah.
오케이.
ever like helped. Covered in fur, but it wasn't like it stopped him from shedding.
Yeah.
Coming when you guys were because I of course.
Also, I think these vacuums that's on the floor
Yeah.
Enjoy my full time more.
so that you have the expertise to like
리차드가 좋아하는 버섯도 많이 많이 담아줄게.
어, 감사합니다. Uh, you know, kind of looks like a Japanese chef that you watch cook.
어.
Or we're sitting at like the omakase.
like a hot one.
어, 맛있겠다.
다시.
확대했지?
아니?
확대했잖아.
어떻게 알았어?
알지, 다시라고 하면은. 따다다. 어, 맛있겠다.
Yeah,
I
맞아. 걱정이 엄청 많아 보이지?
그렁그렁해. 어, 눈이 그렁그렁해. 그 baby face.
No, no, that there was there's an island. There is a
오케이, try it. 이거 나 누구한테 요리해준 거 처음이야. 로비 빼고.
진짜?
It's so good.
음, 한번 먹어봐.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
잘 먹겠습니다.
Oh my god, it's so good.
It is?
Yes. Holy shit.
와, 냄새가 진짜 좋은데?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언니 팔아도 되겠다.
이거 진짜 간단해.
아니, 근데 뭐 육수를 넣었어?
아니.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나 리차드 반응이 너무 궁금해. 리차드 뜨거우니까 조심해.
음.
엄청 뜨거울 텐데.
얘 뜨거운 거 못 먹어. 음.
그러니까 그러면 좀 불어 먹어야 돼.
Oh my god.
맛있어?
It's so good.
음. 음.
Yes!
Oh my gosh, so good.
Oh, I'm happy.
I remember the pasta you made last time was so good too.
음, 그래 지금 진짜 맛있었지.
맞아.
Ah, Ina's such a good chef.
Thank you, thank you.
This is amazing.
도어스타운에 한국 레스토랑 있어?
That's what I'm saying.
오미자.
<laughs> There's none, right?
No.
우리 타운에는 우리 타운에는 오미자라고 있긴 한데 살짝 Japanese, 뭐 Korean, 뭐
There's none in Jersey City either.
스타일이야?
퓨전이고 일단 음식이 별로 맛이 없어.
Definitely nothing that has stuff like that.
Real Korean food, no.
This kind of food was near me in Jersey City. We would go all the time, right?
야.
You guys are ready?
Mm-hmm.
Yes.
Yes!
Need help? Bring it over.
You sure? 뜨거울 것 같은데?
뜨겁지 않아?
미나는?
아, 나 조금만 더 주세요.
진짜 조금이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I'm saying?
난 괜찮아.
You can have some of mine if you want.
오케이.
와, wow.
우와, 너무 맛있겠다.
Where's Theo?
띠오 내 생각에 잘 어울릴 것 같아.
Okay. Just wanna make sure he's not trying to drink that hot water.
아, 그래?
<gasps> Oh yeah, that's true. We should throw that away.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여기 밑에 숙주도 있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져가세요.
와.
근데 낚시는 너무 착하다. 먹고 싶어도 그냥 보는 건데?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
그냥 앉아서 보기만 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건강한데 너무 맛있어.
음. 계속 리처드는 내 이빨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인비절라인 하고 싶대. 나 진짜 교정 지금 네 번째야.
네 이빨을?
네 번째.
네 이빨 하고 싶다고?
어, 내 이빨 완벽하지 않아서.
완벽하지 않지.
아!
야, 누구나 완벽하지 않아.
완벽해야지.
어머!
나 여기 첫 번째 데이트할 때 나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
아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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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미나 미안한데 너 이빨 고쳐야 되는 거 알지?
<laughs>
Who is this man?
저 왜? 저 왜?
I am so
아니야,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어. Maybe like second or third date.
so offended.
<laughs> No, look, look, this one.
I'm Richard.
Shut up! I'm so insecure about it.
The, the.
No!
Richard!
그니까.
I think that's what they said for me too, if I wanted to fix my front four, just to make them straighter.
응, 이 세상들아.
Yeah, yeah.
They said, I think they said it was maybe three or four or less.
근데 six thousand 달래.
<gasps> Really? For that much?
Yeah, let me, I'll look it up later. I think uh, it was ridiculously expensive.
음.
Yeah, I think they were trying to overcharge you.
Yeah.
<laughs> Yeah.
진짜 웃겨. 자, 오늘 우리 배우자 얼굴 그리기.
아! 예! 나 진짜 예쁘게 그려줘야 되는 거 알지?
소파랑 여기 전부 다 바닥에 비닐 깔, 비닐 다 깔았어요.
진짜 못 그리는데.
진짜 못 그려?
음, 진짜 못 그려.
내가 대박이야.
아, 그래.
All of ours are gonna be so bad.
제가 이걸 주문했어요, 아마존에서. 이게 페인트 세트인데 이렇게, 야, 이것도 있다고.
아, 귀여워!
That's so that's so cute. 나 미나 티셔츠 그리면 안 돼?
아, 우와! 아니 아니야, 우리 얼굴 그리는 거야.
내 얼굴 그려야지.
이거 봐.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워.
자, 일 인당 하나씩.
네.
이건, 이건 뭐지? 아, 어?
아, 이것도 캔버스고.
Plate, plate.
캔버스인데? 캔버스가 두 개야.
와, 이거 it's legit, 언니?
그니까 이거 봐.
어, 나 조금 부담스러운데?
나도.
나도 이런 정도 아니거든.
물.
붓이 이렇게 많이 필요해? 이렇게.
야, 아크릴 물감이 지금 일 인당 하나씩 왔다. 이거 가격 되게 괜찮았어, 근데.
그래?
어, 그래?
하나에 이십 몇 불?
어, 진짜 싸네.
어.
괜찮지?
와.
아니, 붓이 이렇게 많이 필요해, 오빠 어떻게 생각해?
나는 필요해. 잘 그릴 어.
나 피카소잖아. 나 알지? 미나카소.
아니 근데 브러쉬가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내가 잘 그리려면.
어.
아니, 그럼 못 그린다는 거지, 이제?
아니야, 아니야.
<laughs>
툴도 탓한다.
Oh, they used to call me the Monet of Doylestown.
No, no, no. I was a Mina Caso, so you know, I don't know if you're.
네, 미나카소.
<laughs>
Robney.
우와. 캔버스 람.
Call me Robney.
그럼 오빠 방고해. 리처드 고해.
리고.
<laughs> 리고.
리고. 야, 그럼 난 뭐해?
어, 그러니까 또 누가 있지? 아, 그래, 이나 다빈치.
Ena Da Vinci.
오.
그래.
이나 다빈치. 야, 연필도 있어, 우리.
Wow.
오.
스케치도 할 수 있는 거야?
Look, guys.
와, 진짜 fancy.
연필. 맥시. 내려가 봐.
How big do you want your boobs to be?
Boobs are realistic, baby.
오. Are we wearing bikinis?
Is it just face or is it body too?
<laughs> Just, just face, just face.
The face.
And a little bit of boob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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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boobs.
<laughs> 아니, 근데 스케치 하실 거예요? 저는 바로 그릴 건데요.
나도 나는 살짝 해야 될 것 같아.
할 거야?
살짝 그냥.
오.
Yeah.
나는 나 피카소니까 그냥 바로 그려볼게. <laughs> 난 십 분 만에 끝내볼게 한번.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ook at it. So cute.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위 위.
진짜 개 귀여워. 이거 봐. 박스에 들어가서 가만히 있어. He's not moving.
우리
Oh. <laughs> They always start off like this.
근데 이런 거 하던데, 이런 거, 이런 거 하던데, 이런 거,
<laughs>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하던데.
Before you start.
어.
Don't look at my boobs.
Why?
We are not drawing boobies.
I need it for inspiration for your face.
No boobies today.
Fuck, how, I, how do they draw a straight line?
지우기 잘 안 돼, 여러분. 망하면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
아, 그래?
어.
Damn, 망했다.
<laughs>
Erase.
아, 벌써 망했어?
You really don't want to erase anything. Don't make any mistakes.
그니까, 그니까.
진짜?
Yeah, it doesn't really erase, yeah.
I told you, I told you. 어.
어머.
어, 어 보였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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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big is my face?
<laughs> 얼굴이 겁나 커. <laughs> 얼굴이 겁나 커 지금.
I think my face looks asymmetrical, right?
리,
Yeah, oh, that's good.
아, 근데 오빠 진짜 눈썹이 진하다.
Wait, there, there are other erasers.
어.
Why'd you take mine?
여기 안 깠어.
You should.
어, 잘 지워지네.
아, 언니처럼 살살 그려야 되는 건가 봐, 이렇게.
지우개를 세게 하면은 잘 지워져.
It doesn't ruin the canvas.
캔버스 now.
Dude, the cats are like, what the fuck are they doing?
야, what are they doing?
그냥 망했다, 망했다.
벌써? 시작도 안 했는데?
아니, 아니, 루미 턱이 비틀어졌어.
Hey, you know, look at me for a second.
Okay.
나, 나는 조금 그 코를 동글동글 귀엽게 잘 그려줬으면 좋겠어.
생긴 대로 그려 이제.
Mmm. All right, now what? Fuck.
아니, I don't know why. It's mine's like coming out asymmetrical.
Everybody's face is asymmetrical. It doesn't have to be perfect.
Mine's perfect.
Yes, sir.
Oh, your face is so chubby right now.
How do you draw a nose?
Okay.
인터넷 검색하지 말고 그냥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Do you want me to draw your hair like it's like really puffy right now and like helmety and
그러니까.
지금이랑 똑같이 그려야 돼.
그래.
어.
우리 거울에 가서 비교할 거야.
아이, 그러면 지금 내가 머리 자르고 왔어야 되는데 왜 그래?
그러니까 머리가 지금 겁나 이상해가지고.
머리 자르고 왔어.
<laughs> 머리가 겁나 크니까 머리를 겁나 크게 그려야지.
Shit, this is hard.
And house.
아무리 봐도 이 face shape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 you, you know those like street artists who just draw your face right away? Like they're so talented.
Talented.
그런 사람 진짜 말도 안 돼.
Oh my god.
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
나 지금 완전 진지해. 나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제일 진지해 지금.
나도, 나도, 나도. 나 지금 세상에서 제일 진지하거든.
나 진짜 진지해. 어.
내가 이렇게 진지해 본 적이 없어.
나 진짜, 나 진짜.
살면서.
와, 언니 진짜 아티스트 같아 근데 지금. 훨씬 아티스트 같아.
아, 몸도 그려? <laughs>
아니, 뭐, 뭐.
진짜 이나 개 이쁘다. <laughs>
아니, 그만 배우라고. 지금 못 배운다고 어차피.
잠깐만. 코를 이렇게 그리는 거야?
아니, 그걸 유튜브에서 지금 배워서 어떻게 그리냐고. 어, 눈이 좀 어려운데? 어, 망했는데?
Have you tried lips yet? Lips are really
<laughs> Yeah.
<laughs> Interesting? 나 봐봐. <laughs> Damn, baby, 어떡하지 이거? 이거 뭔가 내 생각에, 야, 우리 이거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
망하기 전에 보여줘야지. 얼마나 갈면 갈수록 망하는지. 눈이 어떻게 토시오가 됐어. 눈 그리니까.
야, 눈이 왜 이렇게 커?
<laughs> 아, 그러니까 눈 개 커. 그럼 저 토시오가 됐어.
아니, 뭔, 뭔 소리야?
야, 눈 크게 뜨.
아, 눈 크다.
아, 눈 크게 뜨네.
아, 눈 진짜 커.
어, 눈 크다.
나 원래 이래.
역시 리차드 봐.
어?
아니, 얼굴에 눈썹이랑 눈밖에 안 보여 지금 보니까. <laughs>
아니, 로비는 얼굴이 너무 큰데?
얼굴이 제일 조그맣구만. 뭔 소리야.
What did I do? Why does your face look like this?
Sorry.
진짜 개웃기다.
아니, 나 좀 봐봐.
Man, it's not looking good.
Mine looks like a serial killer. So.
Wait, I'm not a serial killer guy.
Mine looks like um, you know, the Gollum from Lord of the Rings.
Yeah.
아이, 미친 거 아니야?
몰라. 나는 이제 색칠할 거야. 근데 좀, 좀 외국인, 외국인 같아.
Look at me.
I mean, Ina's the only one drawing a white person instead of Asian, so <laughs> we'll see if it, if it shows through the drawing. <laughs> 아니, 언니 mugshot 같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잘 그렸다. 진짜 mugshot 같아.
알았어?
어, 진짜 잘했어. 아, 나 코 귀엽게 잘 그려줘.
미나, 그래, 미나 코 귀엽게 잘 그려줘.
어.
Doesn't my nose look really weird?
내 코가 약간 복코야. 그래, 잘 가려줘야 돼.
Yeah, accurate though. Weird but accurate.
Weird but accurate, yeah.
기분이 덜 아픈데 지금? <laughs>
뭐야? 왜 핑크색이 되는 거야?
언니 노란색 많이 썼고 흰색 진짜 많이 섞어야 돼. 살색 만들려면.
아.
응.
No matter how much drawing I do, it's not gonna fix this. So. <laughs> This is the start of our all of our uh, artistic careers.
응.
We're all gonna become professional painters after this.
그래, 모마 한번 가자.
모마로 충분해? 나는 루브르, 난 루브르 갈게.
아, 루브르? 아, 그쪽이구나, 루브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ould you say this is the color of your blush?
와, 저걸 내 얼굴에 중앙에 칠한다고? 이야, 대단하다. 오케이.
All right, let me mix it a little bit more, uh, more white.
오, shit. 언니가 어떻게 생각해? 안 자른 헤어. 아, 이게 뭐? 언니! 아, 둘이 싸웠어?
아, 아,
우리 없을 때?
You know?
어.
갑자기 아이섀도우를 줘버렸네?
I'm doing my best.
둘이 싸운 거 잘 해결하길 바래.
This is in the skin color, right?
Yeah, maybe, maybe mix that with this.
It's a little uh,
아, 나 이나 언니 그림 보고 잠 못 잘 것 같아. 무서워서 나중에. 아, 좀 너무 잘생기게 그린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는 아닌데.
맞아, 너무 잘생기, 너무 잘생기게 그리지 마.
어, 그러니까 좀 안 되겠다. confidence를 낮춰야 되니까. 아니야, 믿고.
롭씨 미안. I didn't mean to.
Ah!
아, 귀여워.
not scary.
This is you right after Italy, okay?
그래, 그래, 그렇게 해. 리차드 그냥 거울 보고 싶을 때 내 그림 보면 될 것 같아, 이제.
그래.
어.
<laughs> 아, 그 정도로.
어, 어.
어. 살짝 accurate 하긴 해.
어, 어, 어.
I don't know how to make mine look less scary.
<laughs> Is, is, am I look scary?
Not intentionally, just uh
Guys?
나 좀 봐봐. 입이 정말 조그맣다, 오빠.
조금해.
밥 맛있게 먹어? 밥을 많이 맛있게 먹을 수 있나? 입이 작으면?
그, 그건가?
<laughs> 개웃겨. 아, 나 이제 눈이 좀 문제다, 근데. 눈을 어떻게 그리지?
야, 눈은 어떻게 그려도 망해.
그니까.
자, <laughs> 대충.
눈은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내가 미뤄두긴 했는데. Do you have confidence, 오빠?
I'm putting my finishing touches.
오, already?
Already? 와. 오씨, 그래?
I'm actually pretty proud of what I did. Pretty good, actually.
There's only so much we can do, right?
<laughs> I actually think it's, it's pretty close, except the eyes are a little scary.
Right? Right? I drew them way too big.
But uh, yeah.
But I just don't know how to fix them.
She, 네.
나도 다 그렸어.
아, 진짜?
나도.
어.
Oh.
아, 근데 야, 코가 왜 이렇게 이렇게 됐지? 잠깐만. 코만 고치고요.
야, 너 잘했다.
아, 장난 아니지.
와, 근데 미나는 좀 진짜 잘했네.
아.
난 진짜 누가
아니, 언니 근데 진짜 잘했어. 루브르 vibe야.
Almost the same.
Should we color the background?
Identical. Look at me, Ena.
아, 나, 나 일 분만 줘, 일 분만.
와, 미나 봐봐.
이 사람과 이 사람.
I already signed mine, but I guess I'll keep going.
Hey, who's going first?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뽀.
아싸.
You get to choose.
나 마지막.
아 그래.
마지막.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Okay, I go third last.
가위바위보. 아!
Okay, Mina's first.
오빠, you ready?
Ready?
I'm nervous. <laughs>
Come on, let's see it. 나 눈 감을까?
What the fuck?
Oh, <laughs> that's so good.
Holy shit!
Oh wait, that's so good. Wow.
Oh, we're so fucked.
<laughs> That actually looks better than me. <laughs>
잘했지?
Oh. Oh.
The point of this painting is um Richard when he was twenty years old, because he looks kinda young.
아.
Do you look good there?
Dude, I dude. I...
Yeah, but I try to make some like dark circles with um a little bit of purple.
Where's the dark circles?
야, 근데 잘했다.
Oh.
And then a Picasso right here.
아.
You like it?
네, 감사합니다. Oh, this is pretty good actually. I'm very satisfied with this.
All right.
All right. I'm gonna one up you by showing you mine. Okay, ready? You ready?
응.
아, 제대로 봐봐. 왜 그래?
야, 근데 너무 잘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이거 목이 왜 이래?
딱 미나야.
이게 미나잖아 지금.
사람 사람은 미나 보면 딱 <laughs> 이
와.
이렇게 봐.
모습이야.
사람들이 보는 내가 나야 이게?
되게 되게 피카소 같아.
봐봐.
저게 피카소네.
언니! Let me see them together. 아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어. 진짜 나쁘지 않아 근데 진짜 예뻐.
저건 진짜 집에 걸어.
어.
아 나 너무 기대돼 지금.
Enam's in a fever dream.
Fever dream.
야, 내 이마가 왜 이렇게 좁아?
Your face is small, that's why. I tried to make your face small.
Yeah, that's pretty good.
I, you look, you, you looked, you looked a little like a man, so I had to give you more hair.
언니 머리가 왜 저래?
<laughs> And I gave you, and it just made you.
아니 입술이 눈보다 큰 거 아니야?
You got big lips, baby. I did it for you.
Thank you.
아, 와 근데 that
와.
아,
looks good. 아니 아니 근데 백그라운드 진짜 잘했다.
It looks really good.
어.
어, background 진짜 예뻐.
어, 어.
아, 망했다. 야, 나 어떡하니?
Backgrounds.
아니야 잘했어.
아니 그리고 색깔도 진짜 잘했어. 딱 yellow white.
잘했는데?
어.
로비 잘했다.
Thank you.
이거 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모네다 모네.
Okay, Robbie, ready?
I think so.
Uh, yeah. Uh, I mean, this looks like uh, American guy.
Does it look like this American guy?
That was the point.
Because that's what we're going for.
Yeah, yeah. I mean, yeah, it doesn't look like an Asian. That's what I mean.
어 그래 그래.
<laughs> That's what she was going for.
Oh.
Okay, ready?
Ready?
Go. Actually?
잘했지?
잘했지? 표정이 왜 저래?
What's wrong with my skin color?
You, you ate something wrong.
아니 근데
I look like I'm dying.
You have like a 황달 or something? 어때? 근데 잘하지 않았어 그래도?
Is that what I look like?
No, no, no. <laughs> You, baby, it's, it's a Pride Month.
Robbie's kinda 와.
똑같아.
Oh, it's not bad. It's pretty good.
똑같아, 똑같아. 진짜.
고마워. 왜 입술이 왜 이래?
근데 진짜
왜
비슷해.
똑같이 생겼지?
왜 이렇게?
너무 비슷해.
아, 나 내 거! 아, 나 내 거 마음에 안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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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sitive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유. 아, 바지를 패요.
Positive.
아니, 나
Oh my god, it's like a mirror.
이거 너무 진짜 비슷해 근데.
와, 좋아. 어떠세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laughs> 왜 왜 왜 그래?
어, neck이, neck이 굉장히 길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기린 아니세요, 이 정도면? 어, 감사합니다.
어때, 만, 만족해?
If you're in danger, shake your carrot.
오케이. 중앙부가 엄청 길어가지고 이거 내가 얼굴을 길어 보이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음.
Ena, this is just, this is an accurate representation.
와, stunning.
What do you, you what the, I you don't look like that? That's not how I, no. Okay. Disrespecting the process and my painting. No. No, maybe the eyes a little bit. <laughs>
입술이 왜 그래? 입술이 늘 똑같잖아.
They're big, yeah.
괜찮아.
아니, 코가 길어져야 돼서. 코가 지금 엄청 길어.
아니, 나 언니 내 표정 다시 한 번만 해봐. 개웃겨. 나, 나도 찍을래. 아, 진짜 이 언니.
That's not accurate. I can't believe you do that to my painting.
와, 와, 방귀 낀 놈이 섞는다고. <laughs> 지금 painting 저렇게 그려.
어, 근데 I, I really like this though. Yeah, it, it's, it's kind of cute.
What'd you do?
나는 목 빼야 돼, 이렇게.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얼굴 오이라고.
아, 누가 더 예뻐?
락시 어떤 게 더 이뻐? 누가 제일 예뻐?
골라줘.
야, 미나 너 근데 이제 목이 엄청 길구나. <laughs> 우리 미나 기린이네.
그리고 나 어깨가, 어깨가, 어깨, 어.
어깨가 산이야, 산.
아니, 얼굴을 그리라 했는데 목이랑 어깨밖에 안 보여.
안녕 여러분. 오늘도 마차를 만들어 먹으려고. 이게 집에서 만들어 먹기 시작하니까 좀 나가서 먹는 게 아깝기도 하고 너무 비싸기도 하고 맛이 없어 일단.
아까워졌어? 맞아. 마차가 더 고급진가 보다.
어, ceremonial grade라고요. 한국 온라인 grocery에서 빙그레 바나나 우유랑 커피랑 타로 우유를 샀거든요. 근데 오늘은 타로로 만들어 보려고요. 미나가 바나나 알러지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바나나 우유를 못 먹으니까.
와, 제대로 한다.
먼저 불려야 된대. 나 맨 처음에 안 불렸었거든?
음.
근데 이거를 이렇게 뜨거운 물에 먼저 불려야 돼. 아, 근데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얼음 버려가지고 얼음이 없네.
귀여워.
보라색이야. 이게 얼음이 있어야 안 섞이고 딱 올라가는데. 맛있어? 정말. 잠깐만, 이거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음.
와, 너무 맛있다. 타로랑 잘 어울리는데?
음. 음.
어젯밤에 널 존나 찾아다녔거든. 네가 안 보이더라. 어디 숨어 있었어? 응? 내가 그렇게 무서웠어?